오늘은 바로 이 기술 Top Shot을 배워볼 거고요. 카드 마술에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Top Shot이라는 기술은 말 그대로 카드 뭉치 맨 위에 있는 카드를 오른손으로 날려보내는 기술인데요. 자, 관객의 입장에서는 갑자기 카드 뭉치 어딘가에서 카드가 날라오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기술입니다. 우선 기본이 되는 Top Shot을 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카드를 잡는 것부터 알아야겠죠. 자, 왼손 dealer's grip으로 카드를 잡고 있다가 Top Shot을 할 때가 되면 그립을 바꿔줄 겁니다. 자, 이렇게요. 자, 앞쪽에 있던 검지가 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자, 카드를 이 엄지와 검지 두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카드를 잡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은 Top Shot을 할 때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잠깐 비켜주고요. 새끼손가락으로 맨 위에 카드를 날려줄 거기 때문에 새끼손가락이 카드 뭉치 위에 편안하게 닿으면 Top Shot을 하기 위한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어렵게 말한 것 같지만 쉽게 말하면 카드를 이렇게 잡고 있다가 Top Shot을 할 때가 되면 이 두 손가락으로만 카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원래 그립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를 이렇게 잡고 있다가 Top Shot을 할 때 그립을 이렇게 바꾸는 게 싫어서 그냥 dealer's grip 상태로 Top Shot을 합니다. 자, 원리는 똑같아요. Dealer's grip으로 Top Shot을 할 때는 엄지와 중지로만 카드를 꽉 잡아주시고요. 검지와 네 번째 손가락은 카드가 날아갈 수 있게 살짝 떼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새끼손가락을 카드 뭉치 위에 이렇게 편하게 올릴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뭐 이렇게 잡든 아니면 이렇게 잡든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아마 Top Shot을 처음 하거나 손이 조금 작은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잡는 게 어, 새끼손가락이 조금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편할 수가 있어요. 일단 설명을 할 때는 제가 하는 방식인 dealer's grip으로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원리는 똑같으니까 두 가지 그립 중에 편하신 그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카드 날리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자, 카드가 날아가는 원리는 카드를 두 지점으로 꽉 잡고 있는 상태로 새끼손가락으로 맨 위에 있는 카드의 오른쪽 아래쪽 모서리를 이 아랫방향으로 잡아당겨서 카드를 이렇게 날려줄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해야 되는 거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주의해야 되는 점은 카드를 이렇게 잡든지 아니면 이렇게 잡든지 카드 뭉치 전체를 꽉 잡고 있어야지 맨 위에 카드를 당겼을 때, 이렇게 당겼을 때 나머지 카드들이 이렇게 같이 안 딸려옵니다.
자, 여기서 꽉 잡으라는 의미는 힘을 세게 주라는 의미라기보다는 모든 카드를 다 잡고 있어야 된다는 의미로 이야기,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새끼손가락이 너무 깊게 이런 식으로 들어와 버리면 카드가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손 크기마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이 새끼손가락의 첫 마디에 한 절반 정도 아니면 뭐 첫 마디에 삼분의 이 정도 사용해서 맨 위에 카드를 이렇게 당겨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도 카드가 안 날아가시는 분들을 위한 세 번째 이제 팁은 새끼손가락으로 카드를 당길 때 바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사십오 도 오른쪽으로 당기다가 중간에 놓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직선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당기다가 중간에 놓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팁을 참고해서 우선 오른손으로 잡는 거는 생각을 하시지 말고 계속 날리는 연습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감으로 하는 거여서 안 되다가 한두 번 성공하고 감이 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날리는 게 된다면 오른손으로 잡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카드를 이렇게 날리게 되면은 카드가 바로 옆방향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살짝 뒤쪽으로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카드가 날아올 예상 경로에서 오른손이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카드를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멀리서 잡으려고 연습을 하지 말고 처음에는 엄청 가까이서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하다가 서서히 거리를 이렇게 넓혀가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카드를 이렇게, 어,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에서 날리는 것보다 이렇게 카드를 지면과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날리게 되면 카드가 더 안정적으로 멀리 이렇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무조건 멀리 가는 게 좋은 건 아니니까요. 자기에게 맞는 거리를 이렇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Top Shot이 어느 정도 된다면 마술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가장 흔한 방법은 카드를 찾는 마술에서 마지막에 찾았다는 걸 보여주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관객이 카드를 이렇게 고르면 잘 기억해 주시고요. 카드를 이렇게 잘 섞어서 위로 컨트롤을 해 주시고요. 당신이 고른 카드는 정확히 스물한 번째 있습니다. 그래서 스물한 번째 카드를 이렇게 꺼내게 되면 당신의 카드가 나오게 됩니다. 뭐 대충 이런 식의 연출이 가능하겠죠. 두 번째 방법은 Top Shot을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 마술처럼 두 장의 카드가 필요할 때 two card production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두 장 중에 한 장은 위로 보게 카드 뭉치 맨 위에 올려놓고요. 나머지 한 장은 그 카드 위에 이렇게 뒤집어서 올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카드 뭉치 위에 이런 상태로 돼 있겠죠. 자, 이 상태로 Top Shot을 해주면 이렇게 두 장의 카드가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대학교 때 켈빈 차오라는 친구가 알려준 건데요. 자, 에이스 production으로 어, Top Shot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에이스 한 장을 꺼내서요. 이렇게 해주면 나머지 네 장의 에이스를 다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도 잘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쓰일 수 있다는 걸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에이스 네 장을 카드 뭉치 맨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세 장을 어, 한 장처럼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주고 오른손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뭐 카드 모서리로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오른손에 이렇게 세 장을 잡고 있는 상태로 Top Shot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 카드가 이렇게 날라오겠죠. 그래서 오른손에 착지하는 순간에 오른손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펴서 어, 네 장의 에이스를 보여줍니다. 자, 저도 잘 쓰는 기술은 아니라서 이렇게 깔끔하게는 안 되는데요. 자, 어쨌든 어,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세 장을 한 장처럼 잡고요. 이렇게 Top Shot을 하면서 펼쳐주는 거예요. 네, 한 장 삑사리가 났죠. 오늘은 기본적인 Top Shot과 Top Shot을 카드 마술에서 사용하는 법을 배웠는데요. 자, 제가 알려드린 방법 외에도 어, Top Shot은 정말 많은 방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으니까요. 어, 궁금한 분들은 다른 사람들은 Top Shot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것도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궁금한 점은 마찬가지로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더 많은 마술을 배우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